아기를 낳고 나면 혈전도 잘 생깁니다. 혈전 피떡이 그 자리에 있을 땐 괜찮은데 갑자기 움직여서 뭐 폐를 막거나 아니면 뭐 딴 데 가서 어디를 맞게 되면 아주 문제가 커지거든요.
정말 위험하죠. 뇌를 막거나, 네.
비만한 분들은 이런 혈전 생기는 일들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비만한 분들은 여러분들 그 요새 그 임신 중에 병원에 가면 뭐 압박 스타킹 뭐 사자고 뭐 그런 얘기들, 그 분만 후에 꼭 압박 스타킹 하셔야 되고요.
네. 네네. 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그거를 꼭 해야 되는구나.
네, 그래서 이 피의 순환을 좀 돕기 위해서, 그러니까 이 체류가 되지 않고 움직이지 않으면 이게 혈전이 생깁니다.
아,
그래서 여러분들 그 비행기에서도 대개 2시간에 한 번 자꾸 움직이라고 하는 것도 이게 혈전 생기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.
아,
그러니까 임신이라는 건 혈전도 잘 생기게 하는 상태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임신 중에 여러분들 많이 비행기 타시면 적어도 한 2시간에 한 번은 꼭 움직여 주시는 거 중요합니다.
아,
특히 또 비만인 분은 2시간이 아니라 1시간에 한 번쯤 움직이면 어떨까?
아, 네네.